대화가 있어서 여기 문은 저희도 어차피 집주인이니까 여기서 닫고 있을 거 아니에요, 현관은.
음.
네네네.
네, 그 정도 출입하는 거는 미리 얘기 드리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고.
네.
그리고 여기를 가끔 내가 청소를 해요.
네. 네네.
여기 이제 뭐 하수구 물 내려가는 데가 있어요.
오셔서.
근데 청소하라고 해도 안 하더라고, 세입자들은.
네.
그래서 내가 가끔 청소하니까 좀 문을 열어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.
음. 아, 예, 그럼요.
그때는 내가 미리 얘기하고 나가고 옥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내가 미리 얘기해요.
네.
뭐 여기 청소 안 하면 저쪽으로 나가면 되니까 그거는 상관없고.
요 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가 창이 커가지고.
보통 이사 오면은 사람들이 이사 안 가고 살았었어요.
혹시 이 전에 분은 혹시 뭐 하는 분이셨어요?
외국인들이 살았는데 본국으로 돌아갔어요. 엊그저께 다.
그래서 내가 다 지금
아, 아, 엊그저께.
네네.
저기 도배장판 한 거예요.
그래서 다 저희가 청소하고 도배판을 다시 한 거예요.
오늘 이렇게.
저는 사실 그 문하고 전기랑 이렇게 하고 계신 게 관심이 있는데 근데 어차피 더 예뻐지고 피해만 당하고
아, 저희도 근데 세를 계속 외국인들한테만 줬고 막 이렇게 세부 이렇게 수리하면서 쓰는 사람은 없었거든요. 근데 큰 문제는 아니죠, 솔직히. 뭐 비용 다 드리면서 하시는 거니까. 근데 이제 저 갑자기 얘기 들으니까 저도.
몇 분이 갔어요?
혼자서요.
어.
저는 계속 어떻게 보면 일을 약